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오늘만 아침부터 있었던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에이, 다행히 그냥 평범한 감기로 지나갑니다. 헐리우드 도착. 헐리우드 상태가 조금 메롱이지만 이번 관광 온 거 잠깐 잠깐 찍으려고 하는데 절대 외부인들 찍지 말라 그러고 뭐 절대 안 된대요. 절대 사람들 찍지 말고 건물 같은 거 찍지 말고 특히 마스코트 한 거, 코스프레 했던 거 찍지 말라 하더라고요. 중간중간 보겠습니다.
이쪽은 마릴린 몬로예요. 이 사람들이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신사는 금발을 좋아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Gentleman Prefers Blonde라는 영화를 찍고 찍은 거예요. 어머니 한번 해볼까? 대표로? 여기 마릴린 몬로 손 위에다 손을 한번 얹어보세요. 제인 러셀. 이 마릴린 몬로는 등치가 있었어요. 이런 식이에요.
신기하다. 이렇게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들 손도장 발도장들이 많네요. 야, 좋아하는 배우 없어요? 저는 레슬러 좋아합니다. 레슬러. 아. 배우 어, 탐, 그 누구지? 로다주 있나? 로다주?
로다주 있죠?
로다주.
로다주 있죠?
로다주. 광주 대표 김주현, 우유 빛깔 김주현.
Only fun?
로다주, 로다주. 로다주, 로다주, 로다주. 어. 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예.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상우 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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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래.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우리 수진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케이, 찍었어, 찍었어.
라이언 고슬링도 있네.
어?
라이언 고슬링, 엠마 스톤.
어? 나 그 누구야? 개인적으로 라이언 레이놀즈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찍었나 안 찍었나 잘 모르겠대. 이게 아주 오래전에 했던 거 보라 보니까 아, 좀 아쉽다. 조금 아쉽네요. 감기에 걸려서 일단 마스크는 필수고. 이야, 뭐 되게 어마무시한 곳이네요.
좋아하는 배우 없으세요?
아, 좋아하는 배우.
어머니 좋아하는 배우 없어요? 마릴린 몬로 저기 아까 보셨잖아요.
잘 보세요. 신세경이 할리우드급은 아니지.
할리우드는 뭐예요?
어? 할리우드 할 테니까 일로 와봐. 뒤에 저거 마블 보이지? 마블. 마블 스튜디오도 보이지? 사진 포즈 한번 취해봐라.
아, 저 저희가 마블.
오케이. 한번 하나씩 하나씩. 위. 한번 딱 돌면서. 네.
야, 어, 무시라, 무시라, 엄마 무시라.
Hey hey hey.
말 예쁘게 하세요.
Hey hey hey.
말 예쁘게 하세요. 말 예쁘게. <laughs>
전도사님 한번 사진 예쁘게 좀 찍어봐봐요.
누굴요?
나를.
예뻐야 그래요. <laughs>
아, 이 기사가 한번 또 찍어드려야지. 아, 그러지? 하나, 둘, 셋, 김치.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그거 뭐 하는 거예요?
키 크게 나오게 해드리려고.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 나 지금.
예.
짜잔!
짜다.
가져가서 얘를 찍어줘야 되는 것 같아. 나도.
얘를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안 간다고 관광 나온다고 다들 완전 신났어, 신났어. 네. <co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 라이언 레이놀즈. 와.
어? 올라가서 찍은 다음에 확대해서 할리우드 나오게.
나오나 할리우드가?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오. 오케이, 해볼게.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었어. 자,
할리우드에서 태권도를 알리다.
우와, 우.
할리우드.
아, 저 아저씨 뭐야?
할리우드에서 태권도를 알리다. 할리우드.
아, 나무, 아, 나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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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무. 돈 모자란 말해, 돈 줄게.
망고?
망고 겁나 좋아하네.
망고 이거는 이런 거 뭐야? 원래 그 뭐야 저기 동남아 쪽에서 이렇게 먹는데. 예, 맞아요. 이런 거 먹는 거야.
Yeah, this this.
Two dollar.
Two dollar.
Yeah, thank you.
Excuse me, sir. Hot dog how much?
That's seven dollars each.
Seven.
Yes, everything. Have avocado, onions, uh, mayonnaise, ketchup, mustard.
아, seven dollar.
어, seven?
One
그냥 seven? How one?
Okay.
예, 예. 핫도그.
맛, 맛은?
몰라.
아, what kind of flavor?
You want everything? We have onions, cheese, avocado, pico de gallo, mayonnaise, ketchup, mustard.
아, 뭐, 뭐, 이거, 아, 이거, 이거, 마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치즈도 있고, 마요네즈도 있고, 이거, 뭐야, 이것도 있고, 모르겠네.
뭐래? 뭐랑 먹어? 어. 그건 뭐야? 샐러드야?
아보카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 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불고기? 뭐, 뭐라 그래, 이거?
뭐야, 뭐라 그래? 이, he want.
야. 칠 달러.
엘에이 좋다. 날씨가 진짜 좋네.
I have cheese, avocado.
어, 치즈.
Okay.
아, 이렇게 먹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아보카도 no. 아, no 아보, 아보카도 no.
Pico de gallo.
야.
I have mayonnaise, ketchup, mustard.
어, come on, man. Yeah, many, many. <laughs> 와, 완전 살찌겠다.
와, 괜찮네.
이게 칠 달러면 괜찮지.
칠 달러 줄만하네.
우리나라에서는, 씨. 오케이. 잠깐만.
Thank you.
어휴. 과일보다 이게 더 싸다는 게 말이 안 되지. Yeah. Thank you. Thank you. God bless you. Yeah. 후, 핫도그 칠 달러짜리.
와, 일로 갈까요?
먹어보자, 먹어보자. 가자, 저기 뭐. 칠 달러짜리, 칠 달러래. 칠 달러짜리 햄, 핫도그, 핫도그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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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갈람바. 음. 뭐 몰래. 이거 왜, 이거 뭐. 이거 몰래. 말 찍어도 돼. 이제 사 분 뒤에 모여야 돼서 할리우드 관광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또 교회로 가가지고 은혜로운 성령의 나타남 집회가 있고요. 그 후에 오늘 일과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들 할리우드입니다. 할리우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특별한 일들도 많았고 재미있는 일도 많았습니다. 아, 되게, 되게 급작스러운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위로 위로차 여러 가지를 경험하게 해주셨어요. 이 자유가 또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존귀한지 깨닫는 시, 깨닫는 자유 시간이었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얼굴로 또 계속 계속 자, 나타나도록 볼게요.
혀가 꼬인다. 아, 아무튼 이제 또 이동을 해야 되니 우리 기도 많이 해주시고, 어, 중보 많이 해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남은 일정 일주일 한 명도 다치지 않고 낙오된 사람 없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곳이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와, 이 위에 있는 게 팜 트리라고 하는데, 팜 트리. 한국, 한국에서는 그 조, 과부나무라고 불렀대요. 과부, 예전에 과부나무. 왜냐면요, 높이 보세요, 여러분들. 사람들, 이게 사람들 사이즈인데 엄청 길어요. 옛날에 저기 나무 열매가 맺히는데 수박만한 통이었대요. 근데 이걸 가장들이 저 나무를 먹겠, 열매를 먹겠다고 이 밑에서 이걸 흔들고 막 그러고 있다가 이제 구, 가정 투표를 하다가 저희는 열매를 맞고 대부분 다 어, 사망에 이르렀다고, 과부를 많이 만들었다고 과부나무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하더랍니다. 자, 이제 또 예배 준비가 있기 때문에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나타남 이 일차입니다. 여러분들 큰 은혜 받으시고 또 많이들 참여하셔서 바울이 떨었던 그 주제, 하나님의 성령의 이끄심 따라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해 주시고 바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만 서 있대. 이것도 이름 걸면 자기야 궁금해.